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마스터하우스의 송호진입니다. 오늘은 경상북도 경산시 와촌면 읍량리로 나왔습니다. 아주 예쁜 전원주택을 소개해 드리기 위함인데요. 읍량리라고 하면 조금 생소하실 것 같아 찾아오시기 편한 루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대구분들 팔공산 많이 이용하시죠. 그 중에 한 개의 봉우리인 갓바위 많이 가실 텐데요. 갓바위 가기 전 삼거리가 백안삼거리입니다. 백안삼거리에서 직진을 하게 되면 예비군 훈련장이 나오는데, 그 예비군 훈련장에서 조금만 올라오게 되면 경상북도 경산시 와촌면 읍량리가 나옵니다. 도심가의 접근성이 아주 훌륭하고요. 들어오는 진입로가 협소하지 않기 때문에 차량 통행 또한 아주 훌륭한 물건이니 오늘 물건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현재 저는 오늘 소개하는 전원주택 바로 왼쪽에 위치하고 있는 마당 공간을 먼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파릇파릇한 잔디와 우리가 밟을 수 있는 공간에는 디딤석이 사이드로는 아주 예쁘게 조경이 되어 있습니다. 전원주택 하면 이렇게 넓은 마당 공간을 제일 먼저 떠올리잖아요. 오늘 주택은 그 모든 걸 상세해 줍니다. 또 하나의 장점은 마당 공간 한켠에 이렇게 멋진 수영장을 만들어 놨다는 겁니다. 자녀분들과 함께 하기 위해 멋지게 수영장을 만들어 놓았지만 개인적인 사정으로 처분을 해야만 합니다. 그렇기에 별장으로 운영하시는 고객분들에게 추천드릴 수 있겠습니다. 실제 거주 목적으로도 아주 훌륭한 집이지만 제가 별장이라고 일컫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 물건은 단독주택으로 허가를 내지 않고 근린생활시설로 허가를 내어 주택 숫자에 포함이 되지 않게끔 건축물을 완성을 했습니다. 그렇기에 법인 사옥으로도 사용이 가능하기에 별장이라는 표현을 써봤습니다. 오늘 주택은 지상 일 층으로 건축이 되어 있고요. 내부에 조그마한 계단을 따라 올라가게 되면 복층 구조를 사용할 수 있는 전형적인 단독주택입니다. 방 개수가 많지 않기 때문에 세컨하우스로 최적화된 물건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저는 앞쪽에 수영장을 조금 더 자세히 <laughs> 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바닥 깊이가 굉장히 깊어요. 이 큰 수영장에 물을 받고 실제로 놀게 된다면 수영 인원은 어마어마할 것 같습니다. 스무 분 이상 들어가셔도 이 수영장에는 공간이 남을 만큼의 아주 큰 사이즈의 수영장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 집의 가장 큰 특징이라 볼 수 있는 부분이고요. 또 다른 특징은 지대가 높은 곳에 집이 지어져 있기 때문에 위에서 내려다 보이는 조망을 만들어냈다라는 게 제 결론입니다. 저는 전원주택을 선택을 할 때 지대가 낮은 곳보다는 높은 곳에 위치한 집을 짓거나 지대가 낮더라도 토목공사를 통해 위에서 내려다 보이는 조망을 만들어라 라는 설명을 많이 드렸습니다. 확실히 낮은 곳보다는 위에서 내려다 보이는 조망이 훨씬 더 쾌적하고요. 공기가 <laughs> 다릅니다. 오늘 집은 그 모든 걸 만들어 냈습니다. 제가 이 집을 소개하기 전 먼저 임장으로 와서 구독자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고 있지만 참 집이 아기자기하고 굉장히 동선이 좋다라는 느낌을 계속해서 받고 있습니다.
앞쪽 들어오는 진입로에는 바로 이렇게 잔디가 시공이 되어 있어 많은 분들이 놀러 오시더라도 충분히 수용이 가능하고요. 주택은 주택 나름대로의 느낌 있는 인테리어를 통해 주거에 대한 만족도까지 올려줍니다. 외부적인 환경 또한 무시할 수 없는데요. 전원주택 선택할 때는 주변 상황도 굉장히 고려를 많이 해야 됩니다. 여기는 용도 지역상 계획관리지역에 속합니다. 계획관리지역은 건폐율이 녹지지역 중 가장 높은 사십 퍼센트의 건폐율을 적용받기 때문에 백 평의 토지 평수가 있다면 사십 평을 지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에 주변을 둘러보게 되면 많은 분들이 삼삼오오 모여서 살고 있죠. 전원주택을 선택할 때는 조용하지만 여럿이 어울려서 살 수 있는 곳, 그런 곳을 찾아야 됩니다. 오늘 주택은 외형적으로도 굉장히 예쁘지만 내부도 굉장히 실속 있습니다. 안쪽으로 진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관 도어락을 열고 진입을 하게 되면 우측편에 신발장 시공이 되어 있고요. 정면으로는 삼연동 중문이 보입니다. 가장 먼저 확인할 수 있는 공간은 높은 층고의 거실 및 주방 공간입니다. 층고가 삼 미터는 좋게 넘습니다. 그래서 아, 정말 내가 여기에 힐링하러 왔구나 라는 느낌을 한눈에 받을 수가 있고요. 안쪽을 보게 되면 굉장히 비싸디 비싼 화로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 화로만 하더라도 엄청난 가격을 주고 매입을 하셨다고 주인분께서 전달을 하시네요. 건축물의 전체적인 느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들이 뛰어놀 수 있는 수영장을 바로 볼 수 있는 이동 동선과 그리고 아주 큰 채광창을 통해 바로 나갈 수 있는 동선입니다. 주택은 이래야 되죠. 넓은 채광창, 높은 곳에서 내려다 보이는 조망을 우리가 앉아서 볼 수 있는 곳, 바로 도심이 아닌 도심 외곽 지역에서만 볼 수 있는 풍경이죠. 그 모든 걸 만들어낸 주택입니다. 네모반듯한 거실 공간을 만들어서 소파를 놓고 티비를 놓을 수 있게끔 만들어 놓았고요. 좌측편을 보게 되면 주방 공간으로 사용이 가능한 부분 완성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아일랜드 식탁과 그리고 손님분들이 왔을 때 식사를 할 수 있는 일반적인 식탁도 배치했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이동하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는 동선이니 이 공간은 아주 널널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아래쪽에는 수납 공간을 만들어서 많은 집기들이 이렇게 수납이 되어 있고요. 안쪽에 냉장고 비치할 수 있는 공간까지 만들어져 있습니다. 오늘 주택의 구조는 굉장히 단촐합니다. 거실 및 주방 공간 뒤쪽으로 이동을 하게 되면 첫 번째 방으로 사용 가능한 공간이 나오고요. 여기는 벽걸이 에어컨과 그리고 조그마한 옷장과 앉을 수 있는 화장대가 놓여져 있고요. 우측편으로는 공동 욕실로 사용 가능한 공간 완성되어 있습니다. 공동 욕실의 느낌은 호텔에 와 있는 듯한 느낌을 연출해 주고 있습니다. 제가 서두에 오늘 주택은 복층형이라 설명을 도와드렸습니다. 지금까지 본 건 단층이었고요. 내부 계단을 따라 올라가게 되면 복층 공간까지 존재를 합니다. 자, 계단실을 따라 올라오게 되면 이렇게 아이들이 뛰어놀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놨습니다. 갖가지 예쁜 소품들이 오늘 집을 한껏 뽐내주고 있습니다. 방 개수가 조금 작아서 아쉬운 점이 있지만 방 개수가 많다고 해서 그 집이 좋다라고 표현하는 건 억지가 있는 부분이죠. 방 개수가 작더라도 실속이 있는 인테리어와 실속이 있는 이동 동선으로 인해서 적은 방 개수를 모두 상쇄할 수 있는 전원주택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자, 이제 밖으로 나와서 오늘 건축물의 개요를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토지 평수 이백육 평이고요. 건평은 이십오 평입니다. 매매금액 오억 오천에 진행을 하고 있는 멋진 전원주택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은행 융자 부분은 따로 상의를 해서 진행을 도와드리도록 하겠고요. 금융기관의 힘을 조금만 빌린다면 조금 더 저렴한 금액으로 인수하실 수 있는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들어오는 진입로, 건축물의 구조, 마당 공간, 수영장 등등 세컨하우스를 생각하고 계셨던 고객분들에게는 완벽한 주택이지 않나 라는 결론을 내리면서 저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경산시 와촌면 음양리에 위치한 수영장 있는 멋진 고급 전원주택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오늘 보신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많은 분들이 시청하실 수 있도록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발품은 제가 팔겠습니다. 대구에 있는 모든 수익형 부동산과 대구에 있는 모든 주택을 다 찍는 그날까지 열심히 발품 팔겠습니다. 오늘처럼 집안에서 편안하게 물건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마스터하우스의 송호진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